안녕하세요. 환율요정 에프엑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존경하는 트레이더 중 한 명, 존경하는 트레이더 중 한 명인 Quillan Black이라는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트레이더, 그 친구가 말해준 성공을 하기 위한 일곱 가지의 기술적 분석의 요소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Quillan Black은 어, 인스타그램에 가시면은 큐뱅크스라고, 큐뱅크스라고 치시면은 이 친구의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거래하는 기법이라든지 인스타그램에서 자신의 노하우들을 좀 share하는 그런 것들 많이 하고, 실제로도 이 친구는 삼천 명이 넘는 수강생들 그리고 트레이더들을 육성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멘토입니다. Forever in Profit 그리고 Wall Street Academy라는 어, 자신만의 브랜드를 개척했으며, 그 친구가 다년에 걸쳐서 키운 그 두 개의 브랜드가 높은 가치를 갖고 많은 사람들을 성공한 트레이더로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친구의 영상, 다른 사람이 업로드를 해줬지만 그 친구가 찍은 그 영상을 보고 어, 일곱 가지의 요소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candlestick anatomy, candlestick 해부학이라고도 얘기하고 candlestick 구조라고도, candlestick의 구조라고도 얘기합니다. Candlestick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candle 하나하나의 뜻을 해부해서 어떤 식의 움직임을 갖고 있는지를 잘 파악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전 영상, 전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candlestick은 하나하나 자신만의 이제 뜻을 가지고 저희에게 힌트를 제공합니다. 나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고 그 움직임을 바탕으로 이렇게 어디까지 티피 원, 티피 투, 자기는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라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 이야기를 듣지 않는 거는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그 우리 자신들이 그 친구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다 듣고 거래를 했을 때 성공한 트레이더, 성공한 성공의 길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 이 친구가 얘기한 것 중에 가장 좋은 말이라고 생각됐던 거는 No perfect time to analyze the market. There's no wrong time to analyze the market. 거래를 분석을 할 때 뭐 나는 아시아 세션에서 거래를 분석할 거야, 런던에서 분석할 거야, 뉴욕에서 분석할 거야, 이렇게 나누지 말라 이겁니다. 내가 언제든 차트를 볼 수 있고 언제든 차트를 봤을 때 candlestick이, 차트가, 추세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너는 알 필요가 있다. 너가 그런 것을 찾지 못하면 성공할 수 있는 트레이더는 될 수가 없다. 성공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맞는 말 같습니다. 제가 지금 요즘, 제가 요즘 들어서 되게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candle, candlestick을 보는 것도 상당히, 어, 좀 잘 볼 때도 있지만 못 볼 때도 있고 되게 좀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합니다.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것을 좀 줄이고 트레이더로서 언제 차트를 보든 그 차트의 흐름이 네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추세는 어느 정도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다 알 필요가 있다. 그 말을 여러분들께 같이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pattern recognition. 패턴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일 번과 연결되는 거죠. Candlestick이 하나 이상 모였을 때는 우리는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Bearish engulfing 패턴, bullish engulfing 패턴, 아니면 차트 패턴이건 차트가 움직여서 트라이앵글을 만들든 깃발 패턴을 만들든 double bottom을 만들든 그 패턴들이 있는데 그 패턴들의 특징을 하나하나 알고 있어야 되고 내가 차트를 봤을 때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라는 패턴에 대한 인식을 높여야지 성공에 가까워지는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저 또한 이제 패턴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를 했기도 했고 패턴이 눈에 익은 것도 많지만 익지 않은 것도 많습니다. 제가 패턴에 대한 편식을 하는 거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그런 것들을 조금 없애야 될 듯 싶습니다. 제가 음식을 엄청 좋아하듯이 패턴에 대한 것들도 다 이제 먹고 보고 느끼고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Candlestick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기껏 봐봤자 candlestick 기껏 봐봤자 뭐 doji candle, 뭐 marubozu candle 이런 것들만 이제 세부적으로 공부를 했지 candle 자체, candle이 원초적으로 이제 candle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들, 이 candle이 꼬리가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왜 이 꼬리가 이렇게 만들어졌을지, 이 꼬리는 무슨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잃었겠죠. 그래서 candlestick 그리고 패턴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될 듯 싶습니다. 세 번째는 time frame correlation, 시간별 상관관계라고 얘기를 했어요. 시간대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거래를 대부분 십오 분, 삼십 분에서 거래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이 친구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겁니다. 언제 어떤 시간대에 차트를 보더라도 너는 거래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상황에 맞는 time frame, 상황에 맞는 시간대 차트를 보고 거래를 분석할 줄 알려면 monthly든 일봉이든 월봉이든 네 시간 봉이든 한 시간 봉이든 삼십 분 봉이든 십오 분 봉이든 오 분 봉이든 삼 분 봉이든 일 분 봉이든 그것을 보고 네가 거래의 흐름, 추세의 흐름을 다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너가 부족해서 거래에서 진 거다. 너가 공부를 했는데 제대로 된 공부를 하지 않고 있었다. 그냥 공부를 제대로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공부에 대한 어프로치가 틀렸다라는 겁니다. 맞죠? 어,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보통 이제 자신이 원하고자, 자신이 마스터하고자 하는 것들을 하나를 골라서 쭉 공부를 하곤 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포렉스라는 것을 다 공부를 해야지 뭐 candlestick은 이거 이거 이거가 확률이 좋더라, 그래서 그 세 개만 공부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저희는 편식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월봉에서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는데 그 움직임에는 이런 뜻이 담겨 있다. 일봉에는 이런 움직임이 있는데 이런 움직임은 이런 뜻을 담고 있다. 이런 것들을 다 배우고 저희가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저도 이거에 대해서 저는 추세선 그리고 시간대별로 거래를 하는 것을 잘 못합니다. 네 시간대에서 쭉 내려오면서 거래를 하더라도 뭐 한 시간 봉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왔는데 어, 하면서 제 자신을 이제 의심하기 시작하게 돼요. 그 뜻은 뭐냐? 내가 그 거래 분석에 대해 자신이 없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 번 이 시간대별로 공부하는 것도 조금 더 박차를 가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삼 번이 끝나고 나서 이 친구가 이 얘기를 합니다. 포렉스든 어떤 투자든 어떤 일이든 결과만이 너가 프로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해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과가 있어야 너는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에프티엠오 일 차는 통과했어도 그게 다잖아요. 뭐 몇백 불 벌고 몇천 불 벌고 뭐 많게는 뭐 몇만 불 벌었다? 그것도 이제 결과일 수도 있지만 그 결과 플러스 꾸준함이 계속 진행이 돼야지 내가 성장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꾸준함이 너무 기복이 심하다라는 겁니다. 꾸준함이 없고 기복이 심하다. 그러면은 아마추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마추어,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전업 투자자라고 불릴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지금 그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기록을 하고 있고 성과를 조금씩은 내고 있지만 그 성과의 기복이 너무 심하다. 꾸준함이 없으니까 아마추어라고 불리는 거겠죠. 그러니까 너, 내 자신이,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그 꾸준함을 보여줘야 되고 성과로, 성과, 성과표를 만약에 뽑는다고 했을 때는 성과표가 좋은 방향으로, profit이 많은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너도 lot size를 올릴 수 있을 거고 lot size를 올리면서 더 큰, 어, 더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전업 투자자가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한 것은 do not favoritize. 그러니까 편식을 하지 말라는 거죠. 뭐 나는 십오 분 차트에서 거래가 잘 되니까 십오 분만 거래할 거야. 물론 이제 십오 분을 더 잘 알 수는 있겠죠. 숙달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십오 분 차트에서 보는 것과 십오 분 차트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가서 한 시간 차트, 네 시간 차트에서 보는 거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확연히 다른 것들을 인지하고 분석할 줄 아는 트레이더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을 Do not favoritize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be open to what it is in front of you. 네 앞에 있는 것에 집중을 해라. 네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들을 집중을 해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저번에 보여드린 예측형 거래 vs 반응형 거래에 대해서 이 친구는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Be open to what it is in front of you and choose the tool that could best analyze certain areas. 내가 다 통달을 한 거잖아요. 뭐 월봉에서도 일봉에서도 주봉에서도 다 이제 거래를 할 줄 알아요. 패턴도 다 볼 줄 알아. 그리고 candlestick 또한 이제 통달을 했어. 잘 이제 분석을 할 줄 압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는 어떤 거를 대입을 해서 거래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 낮은 시간대에 가서 어떤 candle을 보고 거래를 해야 된다. 이럴 때에는 한 발짝 물러서서 더 높은 시간대에서 분석을 하고 거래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눈에 이제 익게 되고 경험으로써 자신이 어떤 식의 거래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All time frames are equal. 이 말도 했는데 이제 어떤 시간대든 각자 이제 그 시간대마다 그 시간대의 차트마다 보여주고 있는 거 다르기 때문에 특별히 뭐 한 시간 봉이 더 좋더라, 네 시간 봉이 더 좋더라 그렇게 하지 말고 똑같이 똑같이 이해를 하고 똑같이 받아줘라, 똑같이 분석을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market structure. 저희가 항상 말하는 market structure입니다. 어떤 식으로 마켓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 컨셉과 그 움직임의 흐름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 이때가 추세의 시작이구나. 이때가 추세의 끝이구나. 이때는 반대로 이제 역추세로 움직임을 보이는구나. 이 흐름을 잘 파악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market structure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어떨 때는 이제 잘 보이는 아주 뻔한 이제 상방 추세든 하방 추세가 나타날 때도 있지만 이 친구가 뭐 박스권을 만드는지 위로 올라가지만 이 shoulder level, 이 mid level을 맞고 반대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것을 잘 파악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market structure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추세의 흐름을 잘 파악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잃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리플레이 복기를 하면서도 보여드렸듯이 그 추세를 조금 더 공부를 해서 거래를 더 신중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손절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손절매를 어디다가 둬야 될지를 이해를 하고 사용할 줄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If you put your stop loss in an area of fluctuation, it will get hit. 가격이 움직이는데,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그 유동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차트에서 어, 너무 욕심을 부려서 너무 짜게 stop loss를 가져갔을 때에는 그 움직임 사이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손절매를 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거래를 이해를 하고 stop loss를 어디다가 둬야 될지, 네가 얼마만큼 stop loss에 손절매에 그 손절 금액을 걸지, 그 리스크를 걸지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Stop loss need to make sense. Stop loss는 말이 되는 공간에다가 놔야 된다는 겁니다. 욕심을 내서 짧게 잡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구나라는 확률을 가지고 있으니 나는 안전하게 여기까지 둘 거야. 그리고 리스크는 이만큼을 넘지 않을 거야.
만약에 넘을 것 같으면 lot size를 낮춰서 거래를 해야 되는데, 그건 다 이제 욕심에 대한 것을 조금 더 컨트롤 해야 되는 부분이죠. Stop loss를 어디다가 먼저 어, 둘 수 있고 둬야지만 되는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된다. 네가 잃지 않으려면, 네가 계속 progress를 하고 profit을 챙기려면 그런 식의 거래를 해야 된다라고 퀼란 블랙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Stop loss를 제대로 못 쓰면 결국에는 lot size도 up을 할 수가 없다. Lot size가 성장 없이 여기에서 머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Stop loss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understand risk reward. 손익비에 대해서 이해를 해라. 손익비에 대한 이해를 해라. 거래에서 무조건 백 퍼센트 이기는 건 아니다. 전업 투자자로서 모든 사람은 백 퍼센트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두 번 연속 잃든 세 번 연속 잃든 손익비를 잘 설정을 해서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잃어도 한 번에 그 연속으로 잃었던 것을 메꿀 수 있는 그런 좋은 퀄리티의 거래를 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에프티엠오 첫 번째를 성공했을 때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손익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형편없는 거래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줄이려면 당연히 손익비에 대해서, 그리고 stop loss에 대해서, 그리고 일 번부터 사 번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손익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understand where you are in the journey. 네가 전업 투자자로 가고 있는 그 길에서 너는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를 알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트레이더로서 나의 현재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내 자신을 잘 평가를 해야 된다. 내가 거짓 없이 나는 이 위치에 있으니까 이러한 스텝을 밟아야 된다 라고 분석을 하고, 감정적으로 approach하지 말고 객관적으로 내가 어떻게 거래에서 하고 있고 어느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내가 다음 레벨로 넘어가기 위해선 어떠한 것을 해야 되는지 잘 이제 분석하고 approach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래를 할 때는 항상 정밀하게 내가 잃지 않도록 유도를 하면서 거래를 해야 되고, 어, 내 자신이 현재 거래를 하면서 profit을 더 내고 있는지 drawdown을 더 내고 있는지 이것을 잘 분석을 해서 profit을 더 가져갈 수 있는 쪽으로 거래를 해야 된다라고 어, 퀼란 블랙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Lot size를 무조건 올려도 어, 손해를 볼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할 것은, 여러분들이 할 것은, 전업 투자자를 꿈꾸는 여러분들이 할 것은 마이너스의 돈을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무뎌질 필요가 있다. 돈을 잃는 거에 대해서 조금 무뎌질 필요가 있다. 그래야지 겁 없이 일 퍼센트 리스크를 주는데 두렵다고 막 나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퍼센트까지 내려가는 그 빨간색의 길을 두려워하지 말고 기다릴 줄 아는 트레이더가 되어야지 정밀한 매매를 가지고, 매매 방법을 가지고 어, market structure와 candlestick 그리고 패턴들을 분석을 하고 거래를 이겨나가는, 그리고 성장을 하고 결국에는 전업 투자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래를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너무 짜게 짜게 하지 말고 이해를 해라. 포렉스의 움직임, 그 차트의 움직임을, 그 흐름을 이해를 해야만 전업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퀼란 블랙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어, 나누고 싶었던 퀼란 블랙의 이야기는 Be consistent on your lot size before you raise up the lot size. Lot size doesn't matter, money will come once you become consistent. Lot size를 올리기 위해서는 기존에 내가 하고 있는 lot size에 대해서 불안해하면 안 되고 익숙해져야 된다. 내가 현재 쓰고 있는 lot size에서 익숙해져야지 다음 레벨로 넘어갈 수 있다. 무리해서 일 lot에서 오 lot으로, 십 lot으로 넘어갔을 때에는 그 빨간 색깔의 공이 하나씩 달라지기 때문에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무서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일단은 일 단계를 잘 이제 기반을 잘 다져놔야지 이 단계로 올라가고 삼 단계로 올라갔을 때 흔들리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는 투자자가 된다면 전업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꾸준한 사람이 된다면 돈은 따라오게 돼 있으니까 조바심을 내지 말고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나눴던 큐뱅스의 일곱 가지 성공 요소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위치를 파악해서 다음 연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떻게 성장을 해야 되는지 성장 플랜을 쌓고 그 플랜을 하나하나 이뤄나가는 여러분들 그리고 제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역을 여러분들께 최대한 간단하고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상당히 어렵네요. 최대한 댓글이랑 설명란 그리고 자막으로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같이 나눠보는 시간으로 어, 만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천이십 년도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뵙도록 할 텐데 그 전에 두 개, 세 개 정도의 영상 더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연말 잘 보내시고 코로나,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어, 연말 잘 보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환율요정 에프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